자, 이번에는 지구의 공전으로 인해 나타난 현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구의 공전으로 나타난 현상은 두 가지. 하나는 태양의 연주운동, 하나는 계절별 별자리 변화인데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음, 이 내용을 좀 아셨으면 좋겠어요. 아까 그 지구고요. 그 다음에 지구 자전축, 여기는 북극이고 여긴 남극이에요. 그래서 지구의 자전축을 이제 확대를 시키면 그릴 수 있는 이 커다란 하늘의 공이 천구라고 했죠. 그죠? 그리고 이 천구라고 하는 것은 재미있는데 사실 지구 주변에는 수많은 별들이 있고요. 그 별들은 사실 굉장히 거리가 멀어요. 그죠? 어떤 별들은 빛의 속도로 천 년이 지나가도 도달할 수 없는 별도 있고 빛의 속도로 한 사 년만 가면 도달할 수 있는 별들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모든 별들을 다 어디에 있다고 가정을 하고 있냐면 이 별들은 천구에 박혀 있다라고 생각하고 분석하는 방식이 이 천구를 활용한 별의 분석 방식이에요. 전부 다 이 건포도 빵에 건포도 붙은 것처럼 표면에 박혀 있는 거예요. 얘들은 고정돼 있는 거예요. 왜 그렇게 생각해도 괜찮으냐면 별이 워낙 멀기 때문이에요. 별이 너무 머니까 별이 움직이는 것들이 나한테는 사실 움직임으로 보이지 않거든요. 그래서 별들은 전부 다 고정돼 있는데 유일하게 별 한 개만 이 천구상에서 움직입니다. 그게 누구냐면 우리랑 가장 가까운 별이에요. 그 별이 누군가요? 우리랑 가장 가까운 별이요. 그게 바로 태양이죠. 우리는 태양 주변에 속해 있는 행성이에요. 태양은 우리한테 가장 가까운 별인 거예요. 그래서 그 태양만큼은 이 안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그죠? 움직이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태양만큼은 나름대로 얘들이 이 별 움직이고 있는데, 어, 움직이는다는 얘기는 어떤 의미예요? 이 별자리들은 고정돼 있으니까요. 이 별들은 고정되어 있으니까요. 이 별들을 배경으로 해서 얘가 헤엄을 치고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별, 태양이라고 하는 별만 유일하게 이 천구상에서 움직인다. 근데 그 움직이는 이유는 사실 근본적으로 뭐예요? 지구가 공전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사실은 태양이 움직이는 게 아니고 태양 주변을 우리가 공전하고 있었던 거죠. 서에서 동으로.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태양이 우리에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인 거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태양은 겉보기예요. 천구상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별, 고정되어 있는 별을 배경으로 헤엄을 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걸 뭐라고 하냐면 태양의 연주운동. 이것이 사실은 연주인 이유는 이 주는 원운동할 때 사용하는 주자예요. 그 다음에 연이라고 하는 건 일 년이죠. 일 년 단위로 움직이는 것은 우리가 일 년 단위로 태양을 공전하기 때문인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낮과 밤에 볼 수 있는 별자리들이 달라져요. 밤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가 밤이냐면 지구는 얘가 공전하는 동시에 자전도 하고 있기 때문에요. 태양을 보고 있을 때는 낮이고요. 만약에 태양 반대를 보고 있을 때는 밤이에요. 그죠? 근데 태양의 위치가 일 년마다 계속 바뀌고 있기 때문에 밤에 볼 수 있는 별자리는 계속 달라지겠죠. 이쪽이 밤이니까요. 그죠? 여기가 예를 들어 황소자리였다. 태양이 여기 있을 때는 낮에는 이쪽을 보지만 밤에는 황소자리를 봤겠죠. 그런데 태양이 이쪽으로 움직여버리면 밤에 볼 수 있는 별자리는 황소자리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이제 계절별 별자리가 달라지는 그런 원인이 되는 거죠. 이 두 가지를 한번 보려고 할게요. 교과서에는 조금 설명이 어, 이렇게 체계적으로 되어 있진 않아서 일단 먼저 내용을 알려드리고 시작하는 겁니다. 자, 지구의 공전입니다. 자, 여기 교과서에 이 내용이 되어 있어요. 천체가 일주운동만 한다면 우리는 같은 시각에 같은 별자리만 보게 될 것이다. 무슨 얘기예요? 지금 이게 예를 들어 사월 일일 날 해가 질 때 해질녘, 그죠? 별자리의 모습이다 라고 칩시다. 만약에 지구는 그대로 자전만 하고 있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한 달이 지나도 해질녘, 오월 일일 날 해질녘, 그러니까 해가 질 때 뜨는 어때요? 똑같은 별자리를 보아야 돼요. 같은 별자리가 보이는 거죠. 실제로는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이게 사월 일일에 해질녘에 관찰한 별자리라면 오월 일일 한 달이 지난 후에는 분명히 해질녘 같은 시간이지만 지금 서로 다른 별자리가 보이고 있거든요. 별자리 움직였죠. 그렇죠? 위치가 달라졌단 말이에요. 이것이 왜 그러느냐라고 하면 이게 바로 공전 때문이라는 거죠. 자, 보시면요. 배움 활동입니다. 요걸 좀 잘 이해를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목은 태양과 태양 부근의 별자리 관측하기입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요. 그림 가에서부터 다까지가 있어요. 모두 다 태양이 진 직후 찍은 사진입니다. 태양이 진 직후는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달라지죠. 여름이 될수록 낮이 되는 시, 낮의 길이가 길어지니까요. 그렇지만 어쨌든 기준은 태양이 진 직후에 그때 보이는 별자리를 찍은 거예요. 그것이 간격은 십오 일 간격, 여기 십오 일, 여기 십오 일 간격입니다. 실제로 움직이고 있고요. 그죠? 그때 이제 요 태양과 이 별자리의 관계를 좀 알아보자는 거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요. 일단은 기준으로 갈에다가 투명 필름을 대고요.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 별자리와 태양 모습 옮겨 그립니다. 옮겨 그릴 수 있겠죠. 투명 필름에다가 대고 황소자리 그리고 페르세우스 그리고 그리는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이 투명 필름을 들어서 그림 나비로 옮겨요. 자, 그때요. 기준이 되는 건 누구냐면 별자리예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별자리는 천구상에 고정돼 있어요. 고정, 움직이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별자리에 아까 그린 그 별자리를 맞추고 그 대신 누가 움직여요? 태양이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바뀐 태양의 위치를 표시하는 거예요. 이거는 아까 표시 사월 일일자, 요게 사월 십육일자 태양의 모습인 거예요. 그죠? 태양이 별자리를 배경으로 움직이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다에 가면 또 필름을 옮기는데 별은 고정되어 있으니까 별자리를 맞춰주고요. 바뀐 태양의 위치를 표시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오월 일일자 태양입니다. 이게 아까 사월 십육일자였나요? 태양이 분명히 별자리들 사이를 움직이고 있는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해석을 해봅시다. 태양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나요? 별자리를 기준, 별자리는 고정되어 있어요. 천구상에 고정되어 있어요. 너무 멀기 때문에 움직임 자체가 우리에게는 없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걔를 기준으로 할 때 어떻게 움직입니까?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그죠? 이 방향이 어느 방향이에요? 지금 여기가 서쪽 하늘을 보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명심하셔야 돼요. 그럼 얘는 다시 서쪽에서 반대 방향 어디로 갈 거예요? 동쪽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서에서 동쪽으로 얘 태양이 움직이고 있는 거죠. 답안을 써보면 태양은 별자리를 배경으로 서에서 동으로 이동한다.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자, 두 번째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예상도 할 수 있어요. 이천십구 년 유월 일일이라면 아까 이게 오월 일일이었죠? 그럼 유월 일일이라면 태양은 어디에 있을 것입니까? 태양이 진 직후, 시간은 동일하게 일몰이죠? 태양이 졌을 때 해질녘에, 그죠? 그때 태양은 어디에 있을 거예요? 별자리를 중심으로 서에서 동으로 헤엄칠 거고요. 그 헤엄칠 만큼은 지금 여기가 사월 일일 한 달만큼 이만큼 움직였으니까 얘도 한 이만큼 움직이겠죠? 그래서 어느 별자리 부근에 있을 것이냐? 오월 일일에는 양자리 부근에 있었지만, 그죠? 유월 일일에는 어디 있을 거예요? 황소자리 부근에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죠? 황소자리에 위치합니다. 자, 이것이 왜 그럴 것이냐? 이게 바로 지구의 공전이라는 거예요. 자, 봅시다. 자, 여기에는 여러 가지 내용이 섞여 있었는데 일단은 태양의 연주운동이 하나 들어와 있었어요. 태양은 일 년에 한 바퀴씩 움직이는 원운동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겉보기 운동이고요. 배경은 별자리를 배경으로 합니다. 별자리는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거든요. 그 안에서 태양이 어디서 아까 봤죠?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어요. 이것이 일 년, 일 년 기간 동안 조금씩 조금씩 움직여서 일 년 후에는 어떻게 될 거예요? 다시 처음의 위치로 돌아오는 운동이고요. 겉보기 운동이에요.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느냐라고 하면 사실은 지구가 공전하기 때문이죠. 지구가 태양 주변을 돌고 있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가 보기에 우리 중심의 운동, 겉보기 운동입니다. 자, 이 그림에서도 보면요. 태양이 어떻게, 실제로는 사실 우리 지구가 공전하고 있어요. 그죠? 이렇게 공전하고 있지만 어, 우리가 예를 들어 봄에 있다고 칩시다. 봄에 태양은 어느 자리로 움직이고 있냐면 물병 자리로 움직이고 있는 거죠. 여름에는 어때요? 우리가 공전해서 이만큼 왔기 때문에 태양이 어디 있는 것처럼 보여요? 황소 자리를 배경으로 떠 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그죠? 가을에는 어떻게 보여요? 이 태양이 사자 자리에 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보기 입장에 태양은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것들이 보이는 거죠. 그죠? 이렇게.
이렇게 이 방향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방향은 우리 지구의 방향과 똑같아요. 그래서 서쪽에서 동쪽으로 움직이고 있더라 라는 것이 이제 보이고, 이것을 뭐라고 해요? 태양의 연주운동이라고 하고 지구 공전의 근거 첫 번째입니다. 자, 그리고요, 동시에 음, 이때 이제 잠깐 이제 하나 더 추가할 것은 태양이 이 지나는 가상의 길이 있어요. 실제로 태양은 움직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보기에는 태양이 움직이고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 가상의 길을 뭐라고 하냐면 황도, 노란색 별이 움직이는 길이란 뜻이죠. 황도라고 불러요. 그때 그 배경 별들이 있어요. 그 별들을 우리가 찾을 수 있는데 열두 개의 별자리들이 있어요. 이 열두 개의 별자리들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황도 십이궁이라고 합니다. 어떤 것들이 있는지 볼까요? 예를 들어서 이제 봄을 시작점이라고 합시다. 자, 봄에 태양은 아마 물병자리를 움직이고 있고요. 그 순서대로 이제 가자면 그 다음 물고기 자리, 오월에 양자리, 태양이, 유월에는 어, 황소자리 근처를 움직이고 있고요. 칠월에는 쌍둥이 자리, 팔월에는 게자리, 구월에는 사자자리, 시월에는 처녀자리, 십일월에는 천칭자리, 십이월에는 전갈자리를 움직이고 있고, 일월에는 공수자리, 이월에는 염소자리, 그런 다음에 삼월에는 물병자리를 로 이동을 한다라는 거죠. 그죠? 이렇게 일 년에 한 바퀴씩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또 하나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지구 공전의 근거 두 번째인데요. 계절별 별자리 밤에 볼 수 있는 관측 가능한 별자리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것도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요거는 좀 잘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어, 한밤중에 남쪽 하늘을 관측할 수 있는 별자리는 어디냐, 냐면 예를 들어 봄이에요. 아까도 했지만 지구는 자, 공전하면서 동시에 뭐도 해요? 자전을 하고 있거든요. 자전을 할 때 태양을 보고 있으면 그걸 낮이라고 합니다. 그죠? 낮이라고 하고 그때 이제 물병자리 부근에 태양이 헤엄치고 있어요. 그렇지만 그날 밤은 어떻게 될 거예요? 얘가 한 바퀴 더 돌아, 반 바퀴 더 돌아서 밤이라고 하는 건 태양 반대쪽을 보고 있을 때죠. 내가 여기 있다가 요 반대쪽 여기를 보고 있을 때죠. 이걸 이제 밤이라고 하죠. 밤에는 무엇을 볼 수 있냐면 사자자리를 볼 수 있어요. 그죠? 그게 봄에 관찰할 수 있는 별자리예요. 그죠? 반대로 가을에는 어떤 밤에 무슨 별자리를 볼 수 있냐면 낮에는 태양이 물론 사자자리 주변을 움직이고 있긴 한데요. 밤이라고 하는 시간은 태양을 내가 등진 시간, 자전을 해서 반바퀴 자전을 해서 뒤를 본 여기 있잖아요. 여기 밤 시간이죠. 그렇죠? 가을밤이에요. 가을밤엔 무슨 별자리를 볼 수 있어요? 물병자리를 볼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여기도 나와 있죠. 우리나라에서 구월 한밤중에 남쪽 하늘에서 보이는 별자리는 물병자리. 그렇죠? 물병자리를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한밤중에 남쪽에서 관측할 수 있는 별자리는, 뭐 남쪽이란 말이 자꾸 나오는데 우리가 천체 관측을 할 때 기준은 항상 남쪽 하늘이거든요. 태양도 가장 높이 떴을 때 남중하죠. 남쪽 하늘에서 관측할 수 있는 별자리는 태양의 반대쪽에 있는 별자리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구가 공전함에 따라 태양이 보이는 위치가 달라짐과 동시에 모두 달라져요. 한밤중에 관측할 수 있는 계절별 별자리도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죠? 봄에는 밤에 무엇을 관찰할 수 있어요? 사자자리. 여름에는 밤에 뭘 관찰할 수 있어요? 궁수자리. 가을에는 밤에 무엇을 관찰할 수 있어요? 물병자리. 겨울에는 밤에 무엇을 관찰할 수 있어요? 황소자리를 관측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계절별 별자리의 변화는 지구의 공전 때문이죠. 자, 활동 한번 볼게요. 그림 이야기 봅시다. 그림을 보고 사월에 태양이 지나는 별자리와 한밤중에 남쪽 하늘을 보는 별자리가 무엇이냐? 일단 사월이고요. 지금 두 개를 물어보고 있어요. 태양이 지난 별자리, 요거 일 번. 그 다음에 두 번째, 한밤중에 남쪽 하늘 보이는 별자리, 요거 이 번인데요. 각각 볼게요. 사월이라고 하는 건 봄이죠. 그죠? 음, 봄에, 어, 한 이쯤 아니에요. 여기가 봄 삼월이라고 치면 삼, 사, 오쯤, 그죠? 여기가 사월쯤이겠네요. 그죠? 사월에 태양은 어느 별자리를 움직이고 있습니까? 라고 하면 여기 사월 위치에서 태양을 한번 보세요. 태양을 여기 있어요. 이 태양을 이제 천구라, 여기 사실 천구거든요. 천구라고 하는 곳에 이제 투영해서 보면 어디에 있냐면 여기 있는 것처럼 보일 거고요. 이 태양은 어디를 배경으로? 물고기 자리를 배경으로 하고 있네요. 그죠? 이 물고기 자리 별들은 움직이지 않아요. 태양을 제외한 나머지 별들은 너무 멀어서 박혀 있어요. 고정돼 있어요. 자, 그랬을 때 얘들은 여기에 있네요. 그러니까 태양은 물고기 자리를 지나고 있습니다. 그게 일 번. 태양이 지난 별자리. 자, 그 다음에 그 사월에 밤에는 무엇을 볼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을 보고 있을 때는 낮이고요. 얘가 공전과 동시에 자전도 하죠. 반바퀴 돌아서 돌아서 어쨌든 이쪽으로 돌죠. 밤을 보고 있을 때는 밤하늘에 뭐가 보여요? 처녀자리가 보이는 거죠. 그죠? 한밤중에 남쪽 하늘에 보이는 이 별자리는 처녀자리를 관측 가능. 그죠? 물고기 자리는 볼 수 있나요? 태양이 지나고 있기 때문에 태양 쪽에 있는 애들은 밝아서 낮에 별 안 보이죠? 그래서 태양이 물고기 자리 있긴 한데 이건 볼 수는 없는 별이에요. 근데 처녀 자리는 밤이니까 보이겠죠? 이렇게 관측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죠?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어, 근데 이제 아마 이제 여기서 좀 질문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질문이 있을 거냐면요. 어, 이거 낯익어요. 저 황도 십이 궁들 낯익어요. 맞아요. 우리들 그 생일 별자리예요. 음, 저는 십이월생이에요. 어, 물고기, 아, 염소자리입니다.
이거 그거예요. 여기 염소자리 있죠. 그쵸? 음. 그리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우리가 궁금한 것 중에 하나는, 하나 궁금한 게, 저는 십이월이니까요. 저의 생일날, 십이월 생일, 저의 생일날 밤에 염소자리를 관측할 수 있느냐? 그건 한번 좀 생각해 볼게요. 나는 내 생일날 내 별자리를 관측할 수 있을까? 그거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보세요. 지금 겨울이에요. 십이월이에요. 그죠? 여기 있습니다. 어디 있어요? 음, 태양을 보고 있어요. 낮에는 어디를 지나고 있냐면 태양은 어디를 지나고 있어요? 궁수를 지나고 있어요. 밤에는, 내 생일날 밤에는 무엇을 관찰할 수 있는 이쪽이죠. 밤이 황소자리를 볼 수 있어요. 선생님은 선생님 생일날, 선생님은 염소자리인데 십이월 생일이라서 황소자리를 보고 관측 가능해요. 이건 왜 그러느냐? 냐면 이 별자리를 정해진 게 내가 십이월에 염소자리인 이유는 내가 태어난 날 태양이 염소자리를 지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밤에는 염소자리는 볼 수 없겠죠. 반대 별자리를 보는 거죠. 그래서 나는 내 생일날 내 별자리를 관측할 수 있느냐? 그렇지 않아요. No, 움직이지 않습니다. 절대로 내 별자리는 관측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반대. 보통 황소자리 하면 여름 친구들이 보통 황소자리죠. 저는 오히려 여름 별자리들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름 생일 별자리를. 그래서 그거 이제 하나의 주의점이고요. 또 하나 궁금한 친구들이 있을 수 있어요. 어, 염소자리가 십이월이라며요, 선생님. 근데 왜 염소는 이월 이렇게 되어 있나요? 이거는 실제로 별, 이 지구의 공전이나 자전 궤도가 조금 조금씩 바뀌어요. 그래서 이 황도 십이궁이 만들어진 시기가 굉장히 옛날이에요. 그래서 옛날에 황도는 십이월에 태양이 염소자리를 지났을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그것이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면서 약간 틀어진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월이 염소자리가, 이월에 태양이 염소자리를 지나죠. 그죠? 그래서 그건 조금씩 바뀌고 있고 지금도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좀 마지막으로 주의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 모든 내용들은 함께 묶여 있긴 했지만요. 이건 전부 다 지구가 공전하면서 나타나는 현상이다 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매운 내용 정리하기 해보겠습니다. 천체가 하루에 한 바퀴씩 천구의 북극을 중심으로 회전하는 현상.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천체가 하루잖아요. 하루. 그러니까 회전, 하루 회전, 회전은 주, 하루는 일, 그러니까 일주죠. 일주운동이고요. 왜 일주하냐? 하루에 한 바퀴 지구가 돌기 때문이죠. 그걸 뭐라고 해요? 자전이라고 하죠. 자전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 자전 현상 두 가지 기억하셔야 됩니다. 태양이 동에서 떠서 서로 지는 것, 천체 일주운동. 자, 두 번째예요. 태양이 일 년에 한 바퀴씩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는 현상. 이건 일 년이네요. 그러니까 이것은 연주운동, 일 년에 회전하는 운동이라고 하고요. 자, 이것은 왜 그래요? 일 년마다 지구가 태양 주변에 한 바퀴 돌기 때문이죠. 지구의 공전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다 라는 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지구가 운동하면서 나타난 독특한 현상들을 보았습니다. 마지막 문제를 하나를 풀어보고 끝을 내도록 할게요. 자, 지구자전에 의한 현상 옳지 않은 것은 음, 지구자전 현상을 찾으시면 되죠. 낮과 밤이 반복됩니다. 맞아요. 그리고 태양은 동에서 떠서 서로 져요. 같은 내용. 천체가 하루에 한 바퀴씩 돌죠. 그죠? 그것이 서쪽 하늘이냐, 남쪽 하늘이냐, 북쪽 하늘이냐, 그죠? 에 따라서 모양은 좀 다를지언정 어쨌든 천체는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있어요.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에. 북극성을 중심으로, 그죠? 사실 북극성이라고 하는 것은 천체, 천구의 북극에 가장 가까이 있는 별이죠. 걔를 중심으로 별이 회전하는 것처럼 보이게 될 거고요. 계절에 따라 이것은 뭐예요? 이것은 일 년 연단이잖아요. 계절은. 그죠? 그래서 계절에 따라 별자리가 달라지는 것은 지구가 공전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삼 번이 답이겠네요. 자, 오늘 내용이 굉장히 아이들이 헷갈려 합니다. 어려워해요. 그래서 일단은 딱 요 강의 있는 내용을 먼저 확실하게 익숙하게 이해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공부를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굉장히 머리가 나도 돌고 별도 돌고 다 같이 돌게 돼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 원리부터 먼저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새로운 문제를 좀 푸셔야 혼란함이 좀 덜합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거는 저에게 질문하시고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